인류는 한 번 살아남았습니다. 빙하기가 끝나고 지구가 따뜻해지면서 문명이 시작되려던 순간이었죠. 그런데 단 10년 만에 지구는 다시 빙하기로 돌아갔고 이 추위는 무려 1200년이나 계속됐습니다. 북반구는 얼어붙었고 매머드는 사라졌으며 인류는 생존의 기로에 섰죠. 도대체 12,900년 전 지구에는 어떠한 일이 벌어진 걸까요? 약 12,900년, 지구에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따뜻해지던 날씨가 갑자기 멈췄고 단 몇십 년 만에, 어쩌면 10년도 안 돼서 다시 빙하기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이 시기를 영거 드라이아스라고 부르는데 과학자들이 땅속을 파보니 추운 곳에서만 자라는 들장미 꽃가루가 어느 순간부터 폭발적으로 증가했거든요. 북미는 평균 3도, 유럽은 2도에서 6도, 그린란드는 무려 10도나 떨어졌습니다. 사실 지구는 빙하기에서 바로 지금 같은 시대로 온 게 아니었습니다. 마지막 빙하기가 끝나가면서 지구는 점점 따뜻해졌어요. 이 시기를 보링 알레레드 간빙기라고 부릅니다. 약 진 4700년 전부터 시작된 이 따뜻한 시기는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보였죠. 빙하는 녹아내리고 식물이 다시 자라기 시작했으며 동물들이 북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사람들도 새로운 땅으로 퍼져나갔고요. 그런데 갑자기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 바로 영거 드라이아스죠. 마치 차가 앞으로 가다가 갑자기 뒤로 후진한 것 같았어요. 그리고 1200년 뒤 다시 따뜻해지면서 현재 우리가 사는 홀로세라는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10년 만에 빙하기로 되돌아갔다니 상상이 되시나요? 그런데 영거 드라이아스를 처음 발견한 건 언제였을까요? 1950년대 스칸디나비아의 과학자들이 호수 바닥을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퇴적물층을 하나하나 분석했는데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따뜻한 시기에 식물 화분이 나오다가 갑자기 추운 기후 식물의 화분이 폭증하는 층이 있었던 겁니다. 처음에는 측정 오류라고 생각했죠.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도 똑같은 패턴이 발견되기 시작한 거예요. 노르웨이, 스웨덴, 덴마크의 여러 호수에서 같은 시기, 같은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어요. 뭔가 큰일이 있었던 겁니다. 과학자들은 이 이상한 추운 시기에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 층에서 가장 많이 발견된 들장미의 학명을 따서 드라이아스라고 불렀죠. 그리고 비슷한 한랭기 중 가장 나중 것이라는 의미에서 영거, 즉 더 젊은 드라이아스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많은 과학자들은 회의적이었습니다. 정말로 지구 전체가 갑자기 추워졌다 다시 따뜻해질 수 있을까요? 기후는 천천히 변하는 게 상식이었거든요. 이 발견은 수십 년 동안 논쟁거리였습니다. 결정적인 증거가 나온 건 1990년대였습니다.
1990년대 국제과학자팀이 그린란드 빙상 깊숙이 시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목표는 3km 깊이까지 얼음을 파내는 거였어요. 왜 그린란드였을까요? 그린란드 빙상은 수만 년 동안 쌓인 눈이 압축된 거대한 얼음 기록 보관소였거든요. 매년 쌓인 눈층을 하나하나 분석하면 과거 기후를 복원할 수 있었습니다. 작업은 쉽지 않았습니다. 영하 30도가 넘는 추위 속에서 거대한 시추기를 돌려야 했고 얼음 샘플이 녹지 않게 즉시 냉동 보관해야 했죠. 몇 년에 걸친 작업 끝에 마침내 3km 깊이까지 도달했습니다. 이 얼음 기둥은 12만 년의 역사를 담고 있었어요. 과학자들이 얼음을 분석하기 시작했을 때 그들은 믿을 수 없는 걸 발견했습니다. 얼음 속에 갇힌 작은 공기 방울들을 분석해보니 기온이 갑자기 뚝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구간이 있었던 겁니다. 그것도 아주 짧은 시간 안에 말이죠. 컴퓨터로 계산해보니 불과 10년 안에 10도 가까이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급격한 변화가 과거 12만 년 동안 무려 25번이나 반복됐던 거예요. 과학자들은 이를 댄스가드 외슈거 사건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영거 드라이아스는 그중 마지막이었던 겁니다. 기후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안정적이지 않았어요. 마치 스위치처럼 갑자기 켜졌다 꺼졌다 하는 거였죠. 한 고기후학자는 이 발견을 두고 충격적이었다고 회고했습니다. 그때까지 모두가 기후는 천천히 변한다고 믿었는데 실제로는 한 세대 안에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은 거였죠. 그 말은 뭘까요? 지금 우리가 보는 안정된 기후는 오히려 예외적인 상태일 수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할아버지 세대는 따뜻한 봄을 기억했지만 손자 세대는 얼어붙은 세상만 알았어요. 한 세대 만에 세상이 바뀐 거죠. 그런데 더 이상한 것은 이 한파가 지구 전체를 덮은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북반구만 멸망했어요. 유럽과 북미는 지옥이 됐지만 남반구는 멀쩡했습니다. 같은 시각 완전히 다른 세계였습니다. 12,900년 전 어느 겨울 아침, 독일 라인강 계곡에서는 눈보라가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강은 완전히 얼어붙었고 얼음 두께가 1m가 넘었어요. 이 상태가 6개월 넘게 계속됐습니다. 사람들은 동굴로 피신했고 많은 이들이 추위와 굶주림으로 목숨을 잃었죠. 같은 시각 프랑스 파리 근처 지역에서는 더 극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과학자들이 이 지역의 지층을 분석해보니 빙하가 다시 내려온 흔적이 발견됐거든요. 수천 년 전에 후퇴했던 빙하가 다시 돌아온 겁니다. 센강강 유역은 툰드라로 변했고 나무는 거의 사라졌어요. 대신 이끼와 짧은 풀만 자랐습니다.
스칸디나비아는 더 심각했습니다. 노르웨이와 스웨덴 대부분이 다시 빙하에 묻혔어요. 빙하가 남쪽으로 확장하는 속도는 연간 수백 미터에 달했습니다. 마을이 있던 자리가 얼음 아래 사라졌죠. 사람들은 남쪽으로, 더 남쪽으로 도망쳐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베리아 반도, 지금의 스페인과 포르투갈 지역은 상대적으로 나았습니다. 여전히 추웠지만 견딜만 했어요. 그래서 이곳이 피난처가 됐습니다. 북쪽에서 밀려 내려온 사람들이 이베리아 반도에 모여들었고 이곳에서 영거 드라이아스를 버텼던 거죠. 실제로 스페인 북부 동굴들에서는 이 시기에 인구가 증가한 흔적이 발견됩니다. 북미는 어땠을까요? 오대호 지역에서는 로렌타이드 빙상이 다시 남쪽으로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빙상은 정말 거대했어요. 캐나다 전체를 덮고 미국 북부까지 내려왔는데 두께가 평균 2km가 넘었습니다. 빙하가 확장하는 속도는 연간 약 100m에서 200m 정도였다고 추정됩니다. 빠르지 않아 보이지만 100년이면 10km에서 20km를 이동하는 거예요. 미국 동부 지역은 극적으로 변했습니다. 뉴욕주 일대는 침엽수림이 사라지고 툰드라로 바뀌었어요. 여름에도 땅이 완전히 녹지 않는 영구 동토층이 형성됐습니다. 반면 미국 서부, 특히 로키 산맥 너머는 상대적으로 고립돼 있었습니다. 산맥이 차가운 바람을 막아줬거든요. 캘리포니아는 더 습해졌지만 극심하게 춥지는 않았어요. 멕시코만 연안은 온난한 피난처였습니다. 북쪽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이곳에 정착했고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었죠. 알래스카에서는 흥미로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해수면이 낮아지면서 베링 해협이 다시 육지로 변했어요. 아시아와 아메리카를 연결하는 거대한 육교가 다시 형성된 겁니다. 그런데 바로 같은 시각 지구 반대편에서는 완전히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동남아시아에서는 기후 변화를 거의 느끼지 못했어요. 태국, 베트남, 말레이시아 지역의 퇴적물을 분석해보면 이 시기에 특별한 변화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기온도 강수량도 거의 그대로였죠. 인도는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몬순 시스템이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매년 여름이면 인도양에서 습한 바람이 불어왔고 비가 내렸어요. 사람들은 평소처럼 농사를 짓고 사냥을 하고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영거 드라이아스가 진행되고 있다는 걸 전혀 몰랐을 겁니다. 아프리카 사하라는 당시 지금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푸른 초원이었거든요. 호수가 있었고 하마와 악어가 살았으며 사람들이 가축을 키웠어요. 영거 드라이아스 동안에도 이 상태가 유지됐습니다. 적도 아프리카도 안정적이었죠. 콩고 분지의 열대우림은 그대로였고 기온 변화도 거의 없었습니다.
남태평양의 섬들은 영향을 전혀 받지 않았습니다. 뉴기니, 솔로몬 제도, 피지 같은 곳에서는 영거 드라이아스가 있었는지조차 몰랐을 거예요. 화석 기록을 봐도 변화가 나타나지 않거든요. 호주는 오히려 약간 더 따뜻하고 습해졌습니다. 북부 지역에서는 강수량이 증가했고 식물이 더 잘 자랐어요. 지구가 두 개로 나뉜 순간이었습니다. 한쪽에서는 사람들이 얼어 죽고 있었고 다른 한쪽에서는 평화로운 일상이 계속되고 있었던 거죠. 같은 행성, 완전히 다른 세계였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과학자들은 한 가지 가능성을 주목합니다. 지구의 난방 시스템이 고장났다는 거죠. 지구에는 거대한 바닷물 순환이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를 대서양 자오선 역전순환, 줄여서 AMOC라고 부릅니다. 마치 집안의 난방처럼 따뜻한 물을 북쪽으로 보내고 차가운 물을 남쪽으로 보내는 시스템이에요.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적도 근처에서 데워진 바닷물이 북쪽으로 흐릅니다. 이 따뜻한 물은 표면을 따라 천천히 이동하면서 주변을 데워줘요. 북대서양에 도착한 물은 차가워지면서 무거워집니다. 게다가 물이 증발하면서 염분 농도도 높아지는데 이것도 물을 더 무겁게 만들죠. 무거워진 물은 깊은 곳으로 가라앉습니다. 가라앉은 물은 깊은 해저를 따라 다시 남쪽으로 흐릅니다. 남극 근처까지 내려갔다가 태평양과 인도양을 거쳐 다시 올라오죠. 이렇게 전 지구를 도는 거대한 컨베이어 벨트를 만드는 겁니다. 이 순환이 한 바퀴 도는 데는 무려 1000년이 넘게 걸립니다. 이게 바로 북유럽이 비슷한 위도의 시베리아보다 훨씬 따뜻한 이유입니다. AMOC가 따뜻한 물을 계속 공급해 주거든요. 그런데 이 시스템이 갑자기 멈춘 겁니다. 왜 멈췄을까요? 북미에 거대한 호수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아가시 호수. 크기가 한반도 2배, 서울시로 치면 무려 730개를 합친 정도였죠. 이건 단순한 호수가 아니었어요. 빙하가 녹으면서 생긴 거대한 용융수 저장고였습니다. 호수 가장자리는 빙하댐으로 막혀 있었어요. 약 12,900년 전 어느 날 이 댐이 무너졌습니다. 어떻게 무너졌는지는 정확히 모릅니다. 아마도 빙하가 계속 녹으면서 댐이 약해졌거나 지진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댐이 무너지면서 엄청난 양의 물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추정되는 물의 양은 약 9,500세제곱킬로미터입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인지 아시나요? 현재 지중해 전체 물의 약 2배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이 엄청난 물은 맥켄지 강을 따라 북극해로 그리고 대서양으로 흘러들어갔습니다. 문제는 이게 민물이었다는 거예요. 민물과 바닷물, 뭐가 다를까요? 간단한 실험을 하나 해볼까요? 컵에 물을 담고 기름을 떨어뜨리면 기름이 물 위에 뜹니다. 민물과 바닷물도 비슷해요. 민물이 더 가볍거든요. 정확히는 밀도가 낮다는 건데 1리터당 약 3% 정도 가볍습니다.
거대한 양의 민물이 바다 표면을 덮으면서 바닷물 순환을 막아버린 겁니다. 따뜻한 바닷물이 북쪽으로 올라오려면 차가워져서 가라앉아야 하는데 표면에 민물층이 뚜껑처럼 막고 있으니 올라올 수가 없었던 거죠. 마치 냄비에 기름을 부으면 물이 끓어도 증기가 나오지 못하는 것처럼요. 난방기가 고장나면 집이 추워지듯이 바다의 난방 시스템이 멈추니 북반구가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빠르게요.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계산해보니 AMOC가 멈춘 지 불과 5년에서 10년 만에 북유럽 기온이 5도에서 10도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0년 만에 빙하기가 온 이유가 바로 이거였습니다. 실제로 바닷속 생물 화석을 조사해보니 이 시기에 극적인 변화가 나타나요. 북대서양 심해 퇴적물을 분석한 결과 따뜻한 물을 좋아하는 유공충이라는 플랑크톤이 사라지고 차가운 물을 좋아하는 종이 갑자기 증가했거든요. 표층 온도도 5도에서 8도 떨어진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한 해양학자는 AMOC 정지를 지구의 심장이 멈추는 것에 비유했습니다. 피가 돌지 않으면 몸이 식듯이 해류가 멈추면 대륙이 얼어붙는다는 거죠. 실제로 현대 관측 데이터를 보면 AMOC는 북반구로 연간 약 1페타와트의 열을 운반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에너지인지 아시나요? 인류가 1년 동안 사용하는 에너지의 약 20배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이 열 공급이 끊긴 겁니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런 일이 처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과학자들이 그린란드 얼음을 깊이 파서 분석해봤어요. 얼음 속에는 과거의 공기가 작은 기포로 갇혀 있거든요. 3km 깊이까지 파내려가서 분석한 결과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지난 12만 년 동안 영거 드라이아스 같은 급격한 냉각이 무려 25번이나 있었다는 거예요. 빙하를 분석한 결과 놀라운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기온이 갑자기 뚝 떨어졌다가 수백 년에서 1000년 정도 낮은 상태를 유지하다가 다시 갑자기 올라가는 패턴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거든요. 마치 톱니바퀴처럼 규칙적이에요. 각각의 냉각 사건마다 기온이 5도에서 15도씩 떨어졌다가 다시 올랐습니다. 패턴도 영거 드라이아스와 거의 똑같아요. 과학자들은 이런 급격한 냉각을 연구해왔습니다. 놀랍게도 지난 12만 년 동안 이런 일이 25번이나 반복됐다는 게 밝혀졌죠. 영거 드라이아스는 그중 마지막이었던 겁니다. 마치 누군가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하는 것처럼요. 영거 드라이아스만 특별한 게 아니었던 거죠. 그 말은 뭘까요? 지금 우리가 보는 안정된 기후는 오히려 예외적인 상태일 수 있다는 겁니다. 지난 12만 년의 대부분 동안 지구는 불안정했어요.
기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불안정합니다. 천천히 변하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탁 하고 바뀌는 거죠. 시스템이 특정 지점을 넘어서면 갑자기 다른 상태로 전환되는 거예요. 마치 의자를 뒤로 젖히다가 어느 순간 균형을 잃고 확 넘어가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다른 이야기도 있습니다. 2007년 한 연구팀이 폭탄 같은 주장을 내놓았어요. 혜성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12,900년 전 거대한 혜성이 지구 대기권에서 폭발하면서 여러 조각으로 나뉘어 북미와 유럽을 강타했다는 거죠. 산불이 일어났고 하늘이 먼지로 뒤덮였으며 햇빛이 사라지면서 지구가 얼어붙었다는 겁니다. 마치 6,600만 년 전 공룡을 멸종시킨 소행성의 작은 버전처럼 말이죠. 이 가설은 매력적이었습니다. 문명 이전 인류에게 떨어진 우주의 재앙이라는 이미지였으니까요. 영화나 소설에 나올 법한 드라마틱한 이야기였죠. 대중은 열광했습니다. 책이 베스트셀러가 됐고 다큐멘터리가 제작됐으며 언론은 인류를 거의 멸종시킨 혜성이라는 선정적인 제목을 뽑아냈어요. 증거도 있었습니다. 당시 지층을 파보면 특이한 것들이 발견되거든요. 초고온에서만 생기는 미세한 구슬 같은 입자들, 나노 다이아몬드, 그리고 광범위한 화재의 흔적인 수층이 나타났어요. 북미뿐만 아니라 유럽, 심지어 중동에서도 비슷한 층이 발견됐습니다. 고농도 백금도 검출됐죠. 백금은 보통 지구 표면에 거의 없고 운석에 많이 들어있는 원소거든요. 충돌설을 주장하는 과학자들은 이게 혜성 충돌의 결정적 증거라고 주장했습니다. 2007년 첫 논문이 발표됐을 때 학계는 술렁였습니다. 몇몇 과학자들은 흥미로운 가설이라고 인정했어요. 하지만 회의적인 목소리도 많았습니다. 증거가 충분하지 않다는 거였죠. 그래서 검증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2008년 첫 번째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다른 연구팀이 같은 지역에서 샘플을 채취해서 분석했는데 나노 다이아몬드가 거의 발견되지 않은 겁니다. 원래 연구팀은 높은 농도를 보고했는데 재현이 안 된 거죠. 과학에서 이건 심각한 문제입니다. 같은 실험을 반복하면 같은 결과가 나와야 하거든요. 2012년에는 더 큰 규모의 검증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여러 대학과 연구소가 협력해서 북미 전역 50개 이상의 유적지에서 샘플을 채취했어요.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미세한 증거가 발견됐지만 대부분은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던 겁니다. 게다가 발견된 증거들도 시기가 제각각이었어요. 어떤 곳은 12,900년 전, 어떤 곳은 13,200년 전, 또 어떤 곳은 12,600년 전이었습니다. 2016년 결정적인 반박 논문이 나왔습니다. 나노 다이아몬드는 일반 산불에서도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게 밝혀진 거예요. 나무가 탈 때 온도가 충분히 높으면 탄소가 결정화되면서 나노 다이아몬드가 생성된다는 겁니다. 혜성 충돌이 아니어도 설명이 가능했던 거죠. 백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화산 폭발에서도 백금이 검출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더 큰 문제는 충돌 구덩이가 없다는 겁니다. 공룡을 죽인 소행성은 멕시코 유카탄 반도에 직경 180km짜리 거대한 구덩이를 남겼습니다. 6,600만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확인할 수 있어요. 영거 드라이아스는 겨우 12,900년 전인데 그런 구덩이가 없는 겁니다. 충돌설 지지자들은 반론을 제기했습니다. 혜성이 대기권에서 공중 폭발했다거나 북미와 유럽의 두꺼운 빙하 위에 떨어져서 증거가 사라졌다는 거죠. 빙하가 녹으면서 흔적도 함께 사라졌다는 겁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그것도 말이 안 된다고 반박했습니다. 설령 빙하 위에 떨어졌어도 주변 암석층에는 충격파 흔적이 남았을 거라는 거예요. 이상한 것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2021년 충돌설을 주장한 연구팀의 한 논문에서 심각한 문제가 발견됐어요. 그들이 논문에 사용한 현미경 사진이 디지털로 조작됐다는 게 밝혀진 겁니다. 원본 이미지와 논문에 실린 이미지를 비교해보니 특정 부분이 복사되고 회전되고 변형돼 있었던 거죠. 마치 포토샵으로 수정한 것처럼요. 연구팀은 실수였다고 해명했지만 신뢰는 크게 손상됐어요. 과학에서 멋있는 가설이 어떻게 검증되고 때로는 폐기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가설은 매력적이었지만 증거가 따라주지 않았던 거죠. 과학은 믿고 싶은 걸 믿는 게 아니라 증거가 보여주는 걸 받아들이는 겁니다. 과연 혜성이 정말 떨어진 걸까요? 현재 대부분의 과학자들은 아니라고 봅니다. 기후 급변을 설명하는 주역은 해류 정지와 빙하, 그리고 화산 폭발 같은 요인들의 조합이라는 게 정설입니다. 충돌이 있었더라도 결정적 증거는 부족하다는 거죠. 어쩌면 작은 운석들이 떨어졌을 수도 있지만 그게 영거 드라이아스를 일으킨 주범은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로 독일과 벨기에 사이에 있는 라오 호수 화산이 이 시기 직전에 대규모로 폭발했다는 증거가 나왔거든요. 화산재층을 분석해보니 약 13,000년 전에 엄청난 폭발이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화산재와 유독 가스가 하늘을 뒤덮으면서 냉각 효과를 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현재 학계의 다수 견해는 이렇습니다. 아가시 호수 붕괴로 민물이 대서양으로 유입되면서 AMOC가 약해졌고 거기에 화산 폭발까지 겹치면서 냉각이 가속화됐다는 겁니다. 여러 요인이 동시에 작용한 거죠. 혜성 충돌설은 소수 의견으로 남아있지만 주류 학계에서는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건 닫힌 문제가 아니라 열린 문제입니다. 새로운 증거가 나오면 언제든 다시 논의될 수 있어요. 이 추위는 생태계를 뒤흔들었습니다. 매머드, 검치호, 거대늘보 같은 대형 포유류들이 이 시기를 전후로 사라졌어요. 물론 이들은 영거 드라이아스가 시작되기 전부터 이미 개체 수가 줄고 있었습니다. 약 14,000년 전부터 감소 추세가 시작됐거든요. 인간의 사냥과 기후변화가 함께 작용했을 거예요.
하지만 영거 드라이아스의 혹독한 추위가 마지막 일격이 됐던 건 분명합니다. 지구 역사에서 거대한 동물들의 시대가 막을 내린 순간이었죠. 북미 사람들에게도 위기였습니다. 당시 클로비스 문화라고 불리는 문명이 있었는데 영거 드라이아스가 시작되면서 큰 변화를 겪었어요. 석재 채석장이 버려졌고 도구 생산이 약 50% 감소했습니다. 인구도 초기에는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적응했습니다. 매머드 대신 들소를 주로 사냥하는 폴섬 문화로 전환했죠. 생존을 위한 전략이 바뀐 겁니다. 약 200년 안에 인구가 회복되고 오히려 더 넓은 지역으로 확산됐습니다. 유럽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가장 추운 지역 사람들은 남쪽으로 이동했어요. 스페인, 이탈리아, 그리스 같은 지중해 연안으로 내려간 겁니다. 영국 제도는 거의 무인지대가 됐고요. 동굴에서 살면서 순록을 사냥했고 벽화를 그리며 생존을 기원했죠. 프랑스 라스코 동굴의 유명한 벽화가 이 시기 직후에 그려졌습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중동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지역은 원래 야생 곡물이 풍부해서 사람들이 한 곳에 정착해 살 수 있었어요. 나투피안 문화라고 불리는 독특한 생활 방식이었죠. 그런데 영거 드라이아스로 날씨가 건조해지면서 야생 곡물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중요한 선택을 했습니다. 곡물을 직접 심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야생 곡물 채집을 보완하는 정도였을 겁니다. 하지만 점점 재배에 의존하게 됐죠. 기후 스트레스가 농업을 가속시킨 겁니다. 영거 드라이아스가 끝날 무렵 중동 여러 지역에서 본격적인 농업이 시작됐습니다. 농업의 시작, 이게 나중에 문명의 토대가 됐죠. 위기는 문명을 낳았던 겁니다. 1200년이 지나고 영거 드라이아스는 갑자기 끝났습니다. 시작할 때처럼 빠르게요. 그린란드 빙하 분석 결과 40년에서 50년 만에 기온이 급격히 올라갔습니다. 어떤 지역에서는 10년도 안 걸렸을 거라고 과학자들은 추정합니다. 스위치를 켜듯이 갑자기 따뜻해진 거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해류 순환이 다시 시작된 겁니다. 민물 유입이 줄어들면서 바닷물이 다시 순환하기 시작했어요. 아가시 호수의 물이 다 빠져나갔고 새로운 민물 공급원이 없어졌던 거죠. 대서양 표면의 민물층이 점차 섞이면서 사라졌고 AMOC가 다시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따뜻한 물이 북쪽으로 올라오자 빙하가 빠르게 녹기 시작했습니다. 160년 동안 해수면이 7.5m나 상승했어요. 연간 약 4.7cm씩 오른 건데 이건 현재 해수면 상승 속도의 약 15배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한 해에 5cm면 사람들이 거의 느끼지 못했을 거예요. 영거 드라이아스의 종료도 결국 이 순환이 다시 살아난 순간이었던 거죠. 그리고 이렇게 현재 우리가 사는 홀로세라는 따뜻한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약 11,700년 전의 일이었습니다. 그 후로 지구는 비교적 안정적인 기후를 유지해왔어요. 기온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긴 했지만 영거 드라이아스 같은 급격한 변화는 없었습니다.
영거 드라이아스는 인류 전체의 재앙은 아니었습니다. 북반구는 분명히 힘들었지만 남반구는 영향을 받지 않았으니까요. 전체 인구의 절반 이상은 평소와 다름없이 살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기후는 스위치처럼 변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한 것은 우리가 지금 그 시스템을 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린란드 빙하가 녹고 있어요. 2004년부터 과학자들은 AMOC를 직접 관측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서양에 센서를 설치해서 해류의 강도를 실시간으로 측정하는 거예요. 그 결과가 2015년 처음 발표됐는데 충격적이었습니다. AMOC가 1950년대보다 약 15% 약했다는 겁니다. 2021년에는 더 심각한 논문이 나왔습니다. AMOC가 tipping point에 접근하고 있다는 경고였어요. 어느 순간 임계점을 넘으면 갑자기 붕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치 영거 드라이아스 때처럼 말이죠. 2023년 최신 연구에서는 AMOC가 1950년대보다 30% 약해졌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약해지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한 해양학자는 우리가 지금 거대한 실험을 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참 2900년 전에는 자연이 스위치를 눌렀지만 지금은 우리가 누르고 있다는 거죠. 그린란드 빙상은 현재 연간 약 280기가톤씩 녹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인지 아시나요? 매년 서울시 크기의 호수 약 140개를 만들 수 있는 양입니다. 이 민물이 대서양으로 계속 흘러들어가고 있어요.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예측해보면 현재 추세가 계속되면 2100년까지 AMOC가 완전히 정지할 확률이 약 40%에서 50% 정도라고 합니다. 만약 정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유럽의 농업이 붕괴될 겁니다. 프랑스와 독일에서 밀을 키우지 못하게 되죠. 북유럽은 겨울 평균 기온이 10도 이상 떨어질 수 있습니다. 수억 명이 남쪽으로 이동해야 할 거예요. 12,900년 전에는 지구 인구가 추정 500만 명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1600배나 많아요. 이동할 곳도 없습니다. 남반구도 이미 사람들로 가득하거든요. 식량 생산도 문제입니다. 현대 농업은 안정적인 기후를 전제로 설계됐어요. 기후가 급변하면 식량 생산이 붕괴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12,900년 전 사람들은 어쩔 수 없었어요. 갑자기 찾아온 추위에 그저 적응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우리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왜 일어나는지도 압니다. 12,900년 전에는 돌도끼와 불만 있었지만 지금은 인공위성으로 빙하를 관측하고 슈퍼컴퓨터로 미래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게 전부라는 겁니다. 알고 있다는 것뿐이죠. 과학자들은 10년에서 30년 정도가 결정적이라고 말합니다. AMOC가 완전히 정지하기 전에 남은 시간 말이에요. 영거 드라이아스는 과거의 이야기지만 동시에 미래에 대한 경고입니다. 지난 12만 년 동안 이런 급격한 기후 변화가 25번이나 있었습니다. 영거 드라이아스는 그중 마지막이었고 우리가 사는 안정된 홀로센은 오히려 예외적인 상태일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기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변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한 세대 안에 말이죠. 할아버지는 따뜻한 세상을 기억했지만 손자는 얼어붙은 세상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스위치가 눌리면 되돌리는데 1000년이 걸릴 수도 있다는 걸 역사는 보여줍니다. 영거 드라이아스는 1200년 동안 지속됐거든요. 인류는 한번 살아남았습니다. 과연 다음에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지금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